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소나타 하이브리드 HYHV 로얄 모델입니다. 2012년 10월식이고요. 사고도 전혀 없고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을 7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소나타 하이브리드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조절기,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 VDC on off, 그리고 주유구 버튼과 트렁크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14만 1296km, 실주행거리는 당연히 보증이 가능합니다. 자, 스티어링 휠 쪽으로 오시면 상태 좋습니다. 약간의 생활감은 있지만 그래도 아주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왼쪽에 이렇게 리모컨 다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도 크루즈 컨트롤까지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하단 쪽에는 이렇게 핸즈프리라든가 이렇게 모드를 바꿀 수 있는 세트 변경하는 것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당연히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현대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센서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한 칸 더 밑으로 내려오시면 에어컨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이렇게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작은 작은 수납함 있고요. USB 단자, 12V 시거잭, AUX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모델입니다. 자, 앞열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열 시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합니다. 보조석 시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조석 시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사용 잘 하셨고요. 자, 뒤쪽 시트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도 크게 해지거나 까진 거 없이 보시는 바와 같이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뒤쪽도 이렇게 두 좌석 다 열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게 좁지도 않고요. 트렁크 사용도 아주 깨끗하게 잘 하셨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클리닝 당연히 완료되어 있고요. 엔진 소음이나 떨림 당연히 좋습니다. 그리고 누유라든가 미세누유 이런 부분들도 전혀 보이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셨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는 바와 같이 크게 불편하지 않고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갖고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 타이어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70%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외판 제가 잠깐 둘러보다 보니까 이렇게 트렁크 그 윗부분 돌판 같은 약간의 흠집이 있고요. 뒤쪽 열선이 있는 곳인데 여기가 썬팅이 좀 오래돼서 좀 떴습니다. 이 부분은 썬팅을 뒷부분만 새로 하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조석 헤드램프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하셨습니다. 자, 후면부, 운전석 후면부 테일 램프 상태 엄청 좋고요. 보조석 후면부 테일 램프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소나타하이브리드 YF HEV 로얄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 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